자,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부터 같이 한 목소리 합독합니다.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아멘.
따라합니다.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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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이십니까?
아멘.
저는 방금 이 말씀을 할 때 우리 요 웅상, 양산 이 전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이여 이 웅산 땅을 내게 주소서라고 그렇게 바라보면서 선포했습니다.
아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결단 하나가 엄청난 그런 결과를 갖고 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얼마나 어, 크게 우리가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그 바라보고 꿈꾸는 그만큼 채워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대양 육대주를 가슴에 품고 세계를 경영하고 세계 열방을 선교하는 꿈과 비전을 가졌습니다. 제게는 아무 능력도 없었어요. 돈도 없어요. 누구 말 맞더나 큰 교회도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뭐 꿈꾸는 거는 돈 들어 소리 안 하니까. 그래서 저는 오대양 육대주를 가슴 품고 세계 열방을 선교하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그걸 바라보았어요. 그걸 하기 위해 그러놓고는 계속 저는 뭘 했느냐? 교육하고 훈련하고 교육받고 훈련하고 그냥 꿈꾸면서 저는 언젠가 하나님 때가 되시면 하나님께서 길을 인도하시리라 믿고 저는 그렇게 꿈꾸면서 계속 뭘 했느냐? 훈련이에요, 훈련. 왜? 언젠가는 하나님 주셨을 때, 줬을 때 내가 훈련되어 있지 않으면 내가 그걸 감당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 하나님은 훈련된 자를 찾으십니다. 그리고 훈련된 만큼 우리 하나님은 사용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많은 목사님들과 이렇게 상대를 하면서 목사님들하고 같이 제가 선교를 많이 나가잖아요. 갈 때마다 목사님, 저와 같이 우리 선교 하나 합시다 이러면은 그분들이 다들 하는 이야기가 첫째, 아, 돈이 없었어. 두 번째는 시간이 없었어. 네. 세 번째는 뭐냐? 아, 교회를 비울 수가 없었어. 그렇게 다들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뭐냐? 자기에게 주어진 조그마한 그 지역, 그 지역 교회, 그리고 몇 사람 맡겨준 그 양떼, 그게 다야, 그게 다야. 그런데 저는 제가 품고 있는 교회는 이 지구촌 전체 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명동제일교회는 우리 지역교회가 아닙니다. 우리는 여기는 뭐냐? 선교를 하기 위해서 잠시 준비하는 하나의 센터가 훈련소고, 실제 저의 모든 우리 교회의 사역지는 어디냐? 온 세계 열방이에요. 오대양들을 가슴 전체 다 품고 가니까 세계 열방 전체가 우리 명동제일교회의 복음의 범위라는 범위. 저는 늘 그렇게 품고 그걸 위해서 끊임없이 뭘 했느냐? 저는 훈련을 받았어요. 훈련. 끊임없이 훈련을 받았어요. 그래갖고 때가 되니까 하나님이 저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선교단이 있는데 우리 선교단이 세워져갖고 제일 먼저 선교의 하나의 조직기가 된 데가 필리핀입니다. 필리핀. 그런데 그 필리핀이 하나의 선교팀이 딱 만들어지자마자 제일 첫 그 담당 선교 본부장이 누구냐? 명동제일교회 이종근 목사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걸 칠 년 동안 필리핀 전체의 선교를 위해서 일 년에 두 번씩 봄과 가을에 칠 년 동안 제가 선교한 거예요. 봄과 가을 두 번씩 가면서. 그리고 다음에 이제 더 확장돼 가다 보니까 감당이 안 돼서 또 다른 분에게 또 유임해 넘겨줬어요.
그런데 그 넘겨받은 목사님은 우리 교회보다 훨씬 더, 우리 교회보다 열 배 더 커, 열 배 더 커. 우리 교회보다. 그렇게 큰 교회를 하고 있는데도 일 년 딱 하고 다니면 목사님 나 이거 못해요. 바꿔주세요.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세요. 결국은 한 해만 더 하라 해가지고 한 해 더 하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우리 교회보다도 스무 배 더 큰 교회 목사님한테 그거 위임을 해줬대요. 그런데 스무 배 더 큰 교회 목사님도 해마다 할 때마다 생각할 때마다 목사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래서 제가 또 계속 도와줬어요. 지금까지 도와주고 있어요. 그 저는 조금 더 부담이 안 느껴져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어디냐? 방글라데시였어요. 방글라데시. 필리핀보다도 방글라데시는 배로 더 노력해요. 배로. 배가 아니죠. 뭐 열 배, 스무 배 더 해야 되는 지역입니다. 돈도 보통 두 배, 세 배 이상 더 들어가요. 필리핀보다도. 그런데도 제가 십 년 넘게 지금까지 제가 맡고, 지금까지, 그거는. 지금까지 십사 년째 지금 맡고, 십사 년째. 방글라데시 선교를 십사 년째 지금 맡고. 그 다음에 또 맡은 데가 어디냐? 인도에, 인도. 인도도 큰 대륙. 또 그것도 성공리에 잘 이끌었고, 그러다가 또 후임자에게 이제 넘겨줬고. 그 다음에 또 어디냐? 캄보디아. 또 어디냐? 태국. 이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저보고 맡아서 섬기 하라는 거예요. 저는 아멘하고 순종했는데 신기하죠. 누구보다도 더 힘있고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었고, 또 열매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 열매가 너무 좋아. 그래서 그것을 완전히 누군가 다른 사람이 후임자가 맡더라도 할 수 있을 만큼 다 튼튼히 조직화되고 키운 다음에 다른 분에게 이제 또 저 따라다니면서 열심히 배운 분에게 제가 넘겨줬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맡아서 또 하고 나가는데 지금도 또 뒤에서 저는 계속 안 하는데 도와주고 있어요. 전부 다 실제 우리 교회보다도 훨씬 더 큰 교회들을 다 맡고 있는 목사님들. 아마 우리 교회가 제일 적을지도 몰라요. 어찌 보면. 그런데도 저는 그 모든 나라들을 다 했어요. 지금도 보십시오. 이번에 다시 또 저 아프리카 대륙을 두고, 아프리카 대륙 저거 한번 보십시오. 지도상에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저. 그리고 내년도에 가게 될 나라는 바로 케냐인데, 케냐는 우리 대한민국보다도 땅 넓이가 여섯 배 더 큰 나라입니다. 여섯 배나 넓은 나라예요. 인구는 약 한 삼천육백만 정도 되고요. 요 인구수는 우리나라가 조금 적을지 몰라도 땅은 뭐예요? 우리나라보다 여섯 배나 더 큰 나라. 저런 나라를 또 맡아서 이제 또 선교하러 나가라고 또 사명 주는 거예요. 그 사명 받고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몇 사람이 내 눈앞에 보이길래 제가 그랬어요. 내년도에 하나님이 케냐 선교하러 간대 같이 갈래요? 했더만, 아, 이 사람 저 사람 목사님 했는데 지금 벌써 다섯 사람이 같이 가겠다고 참여했습니다. 할렐루야.
네.
가는 거예요. 왜? 저의 교회는 이 지구촌 전체니까, 이 지구 전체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꿈꾸고 바라보고 선포하면 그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대로 되는 거예요. 그런데 좁게만 자기 바라보고 그것만 바라보고 요만 내가 그걸 하면은 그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간장 종지만 이렇게 쓰임 받느냐, 아니면은 큰 가마솥처럼 쓰임 받느냐, 이거는 사람이 자기가 생각하기 나름이고 말하기 나름이에요. 말하기 나름. 그런데 오늘 이 가나안 땅을 점령해 가면서 이제 거의 다 점령해가고 마지막 가장 점령하기 힘든 한 지역이 딱 남은 거예요. 남았는데 보니까 거기는 산악지역이 아주 위험한 높은 산들이 많고 그런 높은 산악지역인데가 그 산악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보니까 전부 산적 출신들이야. 싸움에 능하고 체격도 우락하고 우락하고 막 이런 산지 출신인데, 그러니까 아무도 그 산지를 뭐야 자기가 안 하니까 왜? 가려면 자기들이 가서 그걸 점령해야 돼요. 그들을 다 물리치고 그 땅을 점령해야 되는데 워낙 산악이 험난하고 또 뭐야 거기 있는 사람들 거주민들이 아낙자손들이 전부 막 거인들이고 막 이 산적들이니까 싸움에 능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뭐야 점령했다 하더라도 어차피 똑같은 땅을 얻는데 다른 데는 다 들판인데 여기는 뭐야 산악지역이라고 산악지역. 그러니까 다 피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 출애굽한 장정들 중에 유일하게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돌아온 사람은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갈렙이 뭐라고 이야기하면 나서서 이 산지를 지금 내게 달라고. 내가 출애굽할 그 당시에 내 나이가 모세를 따라 나올 때 그때 내 나이가 마흔이었대요. 마흔 살. 그래갖고 마흔 살일 때 자기가 열두 정탐꾼 중에 한 명이 돼갖고 들어갔다 와서 보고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 땅에 들어와서 그들을 집어삼키는 거예요. 지금 잡아가, 사로잡아 이제 가는 거예요. 그 나머지 사람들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다 죽었잖아요. 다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열두 명 중에 열 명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백성들이 간담이 다 녹아내렸다, 녹아내렸다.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 막 그때 죽었으면 좋았을 걸, 죽었으면 좋았을 걸. 그래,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자 해서 그들을 다 죽여버렸잖아요. 그러나 유일하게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살아왔는데 지금 내가 뭐야? 광야에서 사십 년 그 가나안 땅을 점령한 전쟁에 오 년을 보낸 거예요. 지금 나이가 팔십오 세야. 그런데 내 아직 뭐라고요? 강건하다. 내가 강건하다. 강건하다. 그러니까 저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그래서 여호수아가 갈렙에게 그 산지를 맡깁니다. 결국은 갈렙은 그의 족속들을 이끌고 가서 그 산지 아낙 자손들을 다 물리치고 그 땅을 점령하게 됩니다. 되는데 여러분 알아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고요? 이 갈렙은 그가 싸움에 능하고 그가 뭐 준비가 잘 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는 뭐냐? 이미 하나님이 이 땅을 그와 너희 자손들에게 주려고 약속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막 이 땅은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저들이 안 쫓겨나고 아무리 발버둥치고 발악을 하더라도 이미 뭐라고요? 이 땅은 하나님의 땅이야. 그러니까 그들 너희들은 우리하고 싸워봤자 게임도 안 돼, 상대가 안 돼 하는 뭐가 있으세요? 거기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 한 게 아니라 믿음이에요. 믿음. 그리고 그 믿음 앞에 절대 순종하는 충성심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충성심을 보고, 그 충성심을 보고 그를 사용한 거야. 그래서 한 거야. 그래갖고요, 결국은 어떻게 되느냐? 그 갈렙과 그의 족속들이 그 산악 지역을 다 평정하고 차지하게 됩니다. 차지하고 그들이 나중에 그 땅에 새로운 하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되는데, 그 갈렙이 소속한 족속들이 누구냐? 바로 유다의 후손들인 유다 지파입니다. 이 유다 지파 후손 가운데서 누가 나옵니까? 다윗 왕이 나오잖아요. 다윗 왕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전체 나라를 보십시오. 결국 다윗이 나라를 다 통일하게 되잖아요. 모든 나라를 다윗이 통일하게. 그 다윗의 후손 가운데 누가 옵니까? 예수님이 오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의 메시아 구세주 예수님이 오게 되는 큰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우리는 지금 내 눈에 지은 거 손에 잡힌 거 없으니까 막 아이고 내 한계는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그럼 절망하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니까. 그런데 눈을 크게 뜨고 어? 이 산지를 내게 주옵소서. 어? 내 나이 지금 팔십오 세도 나는 아직 사십 대 나이 장년 때나 지금이랑 동일하다. 저도 지금 나이가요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아직 저는 이십 대예요. 이십 대. 할렐루야.
아멘.
저는 이십 대, 이십 대. 그래서 제가 어디 나가면은 절대 저는 뒤에 산을 뭐 어디 가가 행군을 하든 뭐 산을 타든 저는 절대 뒤에 처지는 게 없어요. 항상 저는 앞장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강건합니다. 주여 이 민족을 내게 주옵소서 라고 어디 보니까 선생님들 보니까 사랑제일교회 앞에 이렇게 우리처럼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그게 보니까 이 민족을 내게 주옵소서 이렇게 전하더라고요.
아멘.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이끌어가고 있는 지도자 누굽니까? 전광훈 목사잖아요. 전광훈 목사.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최고의 애국자는 지금요 전광훈 목사예요. 그 애국자는 제일 빨리 교회가 사랑제일교회입니다.
아멘.
비록 우리는 이 양산에 작은 교회일지 몰라도 우리는요 그것보다 커. 주여 합니다. 주여 이 열방을 지금 내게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는 온 지구촌을 품는 거야 그냥.
아멘.
저는 그 꿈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꿈을 가지고 훈련받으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워 주더라는, 할 수 있도록 모든 능력을 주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내 비록 내 힘이 모를 때는 하나님이 같은 비전을 가진 동역자를 붙여주시더라니까요.
아멘.
하나님이 돈도 주시더라니까요.
아멘.
그러니까 저는 그 믿음 하나밖에 없어요.
아멘.
믿음밖에 없어. 믿음은 누구보다 더 커. 어.
아멘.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아멘.
그런 우리 하나님께서 요즘은 또 제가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자꾸 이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땅은 임대교회, 임대교회. 그러다 보니까 이 제가 있는 동안에는 할 수 있지만 제가 이제 나이가 많아서 언젠가는 또 주님 부름받고 천국 가고 나면은 잘못하면 이 땅에 교회가 여기 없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다. 지금 있는 우리 이 땅은요, 정말 여기는 교회가 있어야 할 땅이에요. 이게. 왜냐하면 제가 중국 선교하다가 이제 추방당했잖아요. 쫓겨났잖아요. 그래갖고 필리핀에 가갖고 전수 잡고 필리핀에 가려고 했는데 하나님 기도하는 가운데 네 선교지는 여기다 하고 지금 여기다가 십자가를 세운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 우리 와서 이제 교회가 하게 되는데 와서 보니까 뭐예요? 이거 당산나무 알죠? 우리 민희 집사님은 아십니까? 요 앞에 요 당산나무 써있던 거. 당산나무 번개 맞아 넘어진 거 알죠? 그 번개 맞아 넘어진 게 누구냐? 우리가 기도해갖고 넘어진 거예요. 번개 맞아 넘어진 거예요. 저 위에 또 당산나무 하나 더 있지. 지금, 지금 당산나무 하는 거. 그거 번개 맞은 거 알죠? 그것도 번개 안 맞았어요. 그걸 완전히 안 넘어지고, 그걸 반만 맞아가 넘어졌어. 그 지금 거기 당, 새로 제이 당산나무 그 대사랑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 당산나무 쓰인 자리에 지금 요 뭡니까? 요 사당 있어요. 요 사당. 요 사당 쓰인 저, 저 자리에 저 자리. 우리 여기 또 뭐가 있습니까? 요 뒤에 가면은 우리 요 창고 하나, 창고 둘, 세 번째 창고 또 하나 있거든요. 그 창고가 뭔지 아세요?
상여집.
그 상여집입니다. 우리 명곡마을 상여, 상여. 사람이 죽으면 옛날에는 다 상여를 만들어 장사를 했잖아요. 잘 지냈잖아요. 그 상여 만드는, 그 상여 만드는 그 도구와 기구들이 지금도 그 창고 안에 들어있습니다. 지금도. 그러니까 여기가 터가 세요, 좋아요.
앉으세요.
이 땅이 세상 말로 굉장히 터가 센 데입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함부로 여기는요, 누가 올 수가 없는 자리예요, 이 자리에. 일반인들 여기 못 와요. 여기 자리는요, 정말 성령 세례받고 성령 충만한 사람 아니면요, 여기 못 견뎌요. 다 죽어나가요. 다 죽어나간다니까. 처음에 우리가 오기 전에 여기, 예, 원래 명곡교회라고 저 성당 밑에 오게 보면 지금도 그 흔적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던 교회가 어디로 왔는가 하면은 요 지금 어린이집 앞에 있는 그 삼 층 건물이 하는데 거기에 이 층에 거기 원래 있었다가 여기 와갖고 교회를 조금 열어갖고 몇 년 했어요. 여기 처음에 교회 한다고 교회 하면서 성경도 하고 했는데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태풍 매미가 와갖고 십자가 넘어져갖고 앞에 전봇대 다쳐갖고 전기가 다 끊어지고 그 때문에 교회가 쫓겨나갔거든요. 나갔는데 그거 나가기 전에 좀 조스러운 말 같지만 이 교회 나가는 성도가 요 앞에 나무에 목매 자살하는 일도 벌어졌어요.
원래 여기가 뭐냐, 마을 동산이었어요. 우리 명동 마을 동산이고 여기서 개 잡아먹고 뭐 한 그런 데 여기가. 이 여기가. 그러니까 태가 세요, 좋아요. 진짜 여기 터가요 굉장히 센. 그러니까 일반인들은요 여기 들어오면 다 죽어나가요. 못 견뎌요. 그런데 우리 교회가 들어왔고 이게 어떻게 되냐, 복된 자리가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들어왔고 완전히 그 당산나무 기도하는 건데 번개 같은 데가 다 태워 없애버렸죠. 다 넘어뜨려버렸죠. 저 뭐 사당 다 촛불이 꺼져버렸잖아요. 일 년 내내 촛불 한번 안 켜집니다. 저기 사당 안에. 상여 완전 문 닫은 지 오래됐습니다. 몇 년 동안 문 한 번도 안 열렸습니다. 최근에는. 이제는 안 열려요. 뭐 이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뭐냐, 하나님이 예정하사 세우신 여기는 교회 자리인 거예요. 이 자리. 그 이 자리가 영원히 교회가 되려면은 지금은 이게 이제 마을 공동재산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되어 있고 마을 이제 동산이죠. 마을 동산. 아니 이 지분이 뭐냐면은 지목이 동산으로 되어 있어요. 아직도 우리 여기 땅이 동산으로 되어 있고, 이거는 옛날 마을에서 그냥 시골에 비료 같은 거 갖다 재고 뭐 하는 그런 농촌 그 농협에서 지어준 창고, 그 마을 창고였어요. 그걸 우리가 이제 빌려서 이게 교회를 쓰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말로 하면 이거는 불법 건물이에요. 무허가 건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우리가 지금 뜯어버리면 여기 건축을 못해요. 새로 지어 만약에 뜯어본다. 그럼 건물을 못 지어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교회가 하려면 결국 우리가 이 터를 사갖고 구입해서 우리 개인들 앞으로 용도가 바뀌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지목 변경을 해야 돼요. 지목 변경을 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다시 이제 건축을 하면 그러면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저한테 그, 그렇게 하라고 감동이 준 거예요. 감동. 하나님이 사명을 준 거예요. 여기 교회를 세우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 여기다가 반드시 교회를 세워야 돼. 다시. 예. 그러면 땅도 구입하게 되는데, 이러니까 뭐 돈도 없는데, 여러분 교회는요 돈으로 세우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기도로, 무릎으로 세우는 거예요. 무릎으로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 말을 이제 저 혼자만 사기를 드리는데 같이 하려면 우리는 다 기도하는 동역자잖아요. 매일 모여서. 그러니까 이제 이걸 알고 하나님 이 땅에 우리 여기 명동 제일교회가 땅이 우리 교회 땅이 되고 여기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이 기도의 양이 차이면 하나님이 세워주신다 했어요. 세워주신다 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 계속 하나님 이 땅은 명동 제일교회 땅이 될지어다. 명동 제일교회가 이곳에 크고 아름답게 세워지게 될지어다. 저는 뭘 생각하나 하면은 우리 학교 체육관 있잖아요. 체육관보다도 더 높이 올려간 건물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 앞에 있는 우리 웅산 체육관 요, 요거 바로. 어. 그러니까 그런 건물을 생각하면서 우리 요 명동 체육관, 명동 우리 여기 웅산 초등학교 요 체육관 요거 보고 요거보다 더 높게 십자가 올라가야 돼. 예. 그걸 보라보면서 계속 기도하고 기도하고 보면서 그러다 보면은 하나님이 때가 되면은 하나님이 역사, 하나님 세우는 거예요.
아, 이거 딱 땅값이 얼마고 이거 계산하면요 답이 안 나옵니다. 답이 안 나와. 답이 안 나와. 절대 그걸 보지 말고 누구만 바라보라? 주님만 바라보라. 지금 그 산지를 바라보고 아낙자손을 바라보면요 답이 안 나와요. 그러나 뭐야, 하나님을 바라보니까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들은 우리 밥이라. 그런데 거기가 쉽지가 않아요. 아니 거기가 좋은 땅이고 쉬운 땅인 것 같으면은 서로 갈라가지. 열두 지파 중에 막 서로 들어가지. 아무나 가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갈렙이 뭐야, 나이가 팔십오 세. 우리 민현이 집사님 팔십오 세니까 원래 딱 팔십오 세네. 그러니까 딱 우리 민현이 집사님 보고 하는 이야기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팔십오 세, 팔십오 세. 그러니까 이 산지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이 주셨다니까. 그 귀는 주시고. 그런데 거기 있어요. 유다 지파가 왕성히 커져갖고 그 산지인데 커져갖고 나중에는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 전체를 통일하게 된다. 열두 지파 전체를 통일하게 되고 거기에 누가 나오면 다윗 왕이 나와요. 다윗 왕이. 그래서 다윗 왕이 전체를 통일하고 솔로몬 왕이 나오고요. 그리고 온 세계를 지배하게 되고요. 지금도 다윗 다윗 하잖아요. 다윗 다윗 하잖아요. 지금도. 그러니까 팔십오 세가 이제 시작이야. 팔십오 세 시작. 그러니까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여러분 다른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이 땅은 명동제일교회 땅이 되고 여기에 명동제일교회가 크고 아름답게 세워지게 될지어다. 이 기도만 하라고, 이 기도만 하라고. 하다 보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세워주신다. 하나님 그 마음을 주시다. 이제부터 뭐예요? 그런 꿈을 바로 결국은 그게 세워져 갖고요. 오늘 또 여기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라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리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니라. 아멘.
아멘.
그리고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아멘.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그 길은 좁은 길이고 협착한 길입니다. 산지니까요. 그리고 아낙 자손은 거인들이에요. 산적들이에요. 그렇지만 그들을 다 물리치고 결국은 그 땅에 뭐라고요? 전쟁이 그쳤던 평화가 왔다는 거예요. 우리 이 마을이 우리나라에서도 가장 이 우리 마을의 단위, 마을 단위로 치가고 그 마을 안에 제일, 제일 많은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이 명동 마을이.
이명동 마을 안에 전부 절이잖아, 절. 예. 그런 마을이에요. 복음화가 제일 어렵고 힘든 마을이 뭐냐? 우리 이명동 마을이에요. 절도 제일 많고 여기 또 뭐가 있어요? 이 웅상 장원 농촌놀이라는 거잖아요. 이게 뭐냐? 옛날 선조시대부터 농사 지면서 고사 지내는 거 있잖아요. 봄에 고사 지내고 모래가 고사 지내고 타작하면서 고사 지내고 뭐 하는 게 있잖아요. 왜? 그거 전체를 이렇게 집대에 있어서 하나의 문화재라는 이름을 빌려갖고 만들었는데 사실은 뭐냐? 우상 섬기는 종교행위예요. 종교행위. 웅상은 장원놀이 이 자체가. 그러니까 우리 마을 사람 전부가 뭐야? 그게 회원들이잖아. 또. 그거 다 속아야 돼요. 그렇게 영적으로 볼 때는 이 마을이 너무너무 완악한 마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짐으로 인해서 이 땅에 뭐야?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걸 위해서라도 반드시 이 땅에 우리는 그 명동 제일교회가 세워지도록 해야 된다. 그게 우리의 사명이야, 사명. 거기서 하고 히어서 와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와서 구원받고 그뿐만 아니라 훈련받아서 많은 젊은이들이 또 사명받고 세계 열방에서 선교를 하게 되잖아요. 선교하러. 예. 우리 교회는 온 세계가 열어놨잖아요. 지금 다 열어놨잖아요. 지금. 좀 있으면 이제 또 다다음 주 되면 누가 옵니까? 우리 지구 제일 반대편에 있는 그 파라과이 선교사님이 또 우리 교회 오잖아요. 어? 우리 교회 벌써 몇 번 왔다 갔어요? 또 오잖아요. 와서 또 선교 보고 하러 온다고. 우리 돈 없는데도 매월 그 파라과이 선교사님들 매월 우리 선교 보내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에 매월 선교 보내고 있습니다. 인도에 매월 선교 보내고 있습니다. 태국에 매월 선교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작은 나라가, 작은 나라가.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큰 꿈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걸 바라보면서 끝까지 기도하고 정말 온전한 하나님이 의와 거룩함을 지어서 하나님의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는 그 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산지를 바라보면서 갈렙이 외쳤던 그 소리를 우리도 다시 한번 외칩니다. 주여, 이 세계 지구촌 열방을 우리 명동제일교회에 주시옵소서. 주여, 바로 이 땅에 우리 명동제일교회가 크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그날이 속히 올 줄 믿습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